안녕하세요, 오무라이스 츠루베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지만 실제 사전상의 의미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의미가 다른 일본어 동사 사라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라스는 쬐 세자를 사용하는데 사전에선 볕에 쬐다, 비바람을 맞히다, 여러 사람의 눈에 띄게 하다 등의 뜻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실제 일상생활에선 인터넷상 등의 정보를 유출시키다, 박제시키다 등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자주 쓰이는 상황을 예시로 들자면 네가 한 짓 다 인터넷에 올릴 거야 라던가 나 이러다가 인터넷에 박제되는 거 아니야 등의 뉘앙스로 사용되는 단어예요. 현대사회에선 모든 일이 인터넷을 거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니까요. 꼭 외워두셔서 나중에 꼭 사용해보세요. 그럼 예시로 go go.
搬送され
오케이. 오케이.
今録画したんで、話します。
<laughs> これ俺こんだけ煽ったらさ、さらされんじゃないこれ。
さらされるかも。
<laughs>